김포 장기동, 운양동 통틀어서 가격 대비 가장 넓고 밝은 집입니다. 주차는 두 대씩 가능하고요. 포치가 있는 두툼한 현관 앞에 서면 실내가 보이지 않아서 사생활 보호에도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1층에 방이 하나 있습니다. 1층에는 거실과 주방, 욕실, 게다가 테라스와 정원까지 있는데요. 정남향으로 되어 있는 거실에는 큰 창을 통해서 정원을 바라볼 수가 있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채광이 굉장히 좋습니다. 개방형으로 되어 있고 세라믹 원판으로 고급스럽게 설치하였습니다. 아래쪽에는 식기세척기 들어가 있습니다. 개방감도 좋고 환기하기도 아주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다이닝룸 앞에는 테라스가 있어서 가족 파티 및 지인 초대하기에 아주 훌륭합니다. 텃밭을 가꾸거나 가드닝하기에도 아주 좋습니다. 여기는 1층에 완벽하게 욕실이 있습니다. 2층에는 방 2개와 욕실, 그리고 다용도실, 그리고 마스터룸이 훌륭하게 꾸며져 있습니다. 마스터룸 앞입니다. 난간이 설치되어 있고 3층까지 확인할 수 있는 아주 좋은 공간입니다. 3층은 다락 공간, 박공형으로 되어 있지만 층고가 높아서 다용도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 서서 바깥에 다 보이기 때문에 가족들 생활 모두 소통이 편리하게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바깥쪽에는 테라스가 하나 더 있어서 역세권과 단 8분 거리에 있는 조용한 전원마을. 안녕하세요. 좋은 집 찾기입니다. 오늘은 김포 장기동 남향으로 되어서 굉장히 밝고 따뜻한 3층짜리 단독주택입니다. 장기역에서 도보 8분 거리에 있고 조용한 전원마을입니다. 김포 장기동, 운양동 통틀어서 가격 대비 가장 넓고 밝은 집입니다. 지금부터 주차장부터 현관, 실내 하나하나 살펴보겠습니다. 조용한 단독주택 마을에 있는 듀플렉스 타입인데요. 도로 바로 앞에 집이 있는 게 아니라 살짝 안쪽으로 들어가 있어서 더욱 좋은 환경입니다. 세대당 세로, 가로 주차는 두 대씩 가능하고요. 계단 3개만 올라가면 실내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포치가 있는 두툼한 현관 앞에 서면 실내가 보이지 않아서 사생활 보호에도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전실은 기역자 구조 화이트 톤으로 키높이 신발장 띄움 시공되어 있습니다. 일괄소등 스위치 현관 바로 앞에 마련되어 있습니다. 중문은 강화유리로 아주 튼튼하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부모님 모시거나 메이드가 있으신 분들은 아주 희소식인데요. 1층에 방이 하나 있습니다. 첫 번째 방입니다.
네, 코너형 창으로 되어 있어서 개방감이 아주 좋고요. 층고가 2.6m 굉장히 높습니다. 더욱 시원하고 넓은 느낌입니다. 각 방 온도 조절기 들어가 있고요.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습니다. 1층의 방을 살펴보았습니다. 1층에는 거실과 주방, 욕실, 게다가 테라스와 정원까지 있는데요. 거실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정남향으로 되어 있는 거실에는 큰 창을 통해서 정원을 바라볼 수가 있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채광이 굉장히 좋습니다. 실링팬과 시스템 에어컨, 그리고 스마트 월 패드까지 거실에서 모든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거실과 주막은 개방형 파티션을 설치해서 분리를 해 놓았습니다. 주방 살펴보시면 개방형으로 되어 있고 세라믹 원판으로 고급스럽게 설치하였습니다. 광폭 싱크볼과 인덕션, 그리고 이태리 에리카 제품으로 후드 설치되어 있고 아래쪽에는 식기세척기 들어가 있습니다. 광파 오븐렌지, 홈바, 그리고 넓은 수납 공간 가지고 있고요. 환기할 수 있는 창도 있습니다. 화이트 톤으로 냉장고와 수납 공간 깔끔하게 마무리되어 있는 주방입니다. 주방 앞에 있는 다이닝 룸입니다. 3층까지 뚫려 있는 void 타입이어서 개방감도 좋고 환기하기도 아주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다이닝 룸 앞에는 테라스가 있어서 가족 파티 및 지인 초대하기에 아주 훌륭합니다. 게다가 정원이 앞에 있어서 텃밭을 가꾸거나 가드닝하기에도 아주 좋습니다. 이 집의 장점 중에 하나는 다른 주택들은 미니 욕실인데 여기는 1층에 완벽하게 욕실이 있습니다. 건식으로 되어 있는 조석식 세면대, 그리고 수납 공간 마련되어 있고요. 안쪽에 들어오시면 환기할 수 있는 차, 좌변기, 그리고 샤워할 수 있는 공간은 파티션으로 분리되어 있습니다. 1층 살펴보았습니다. 2층으로 올라가는 계단 옆에는 창고가 있습니다. 창고 안에는 물건을 수납하거나 CCTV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2층 올라가는 계단은 원목으로 되어 있고 난간은 강화유리로 되어 있습니다. 2층 살펴보겠습니다. 2층에는 방 2개와 욕실, 그리고 다용도실, 그리고 마스터룸이 훌륭하게 꾸며져 있습니다. 먼저 욕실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2층에도 건식으로 되어 있는 조적 세면대 들어가 있고요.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수납장과 좌변기, 그리고 환기할 수 있는 창 앞에 샤워 공간, 파티션으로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방입니다. 2층에 있는 첫 번째 방, 개별 온도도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시스템 에어컨 있습니다. 코너 창이라 개방감이 아주 좋은 첫 번째 방에는 수납장도 하나 있습니다. 2층의 두 번째 방입니다. 첫 번째 방보다 1.5배 정도 더 넓고요. 시스템 에어컨, 개별 온도 조절기, 큰 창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첫 번째 방보다 더 큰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2층의 다용도실 앞입니다. 공간이 아주 넓어서 세탁기, 건조기, 그리고 수납장 만들어서 사용하셔도 넓은 공간입니다. 환기할 수 있는 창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마스터룸 앞입니다. 난간이 설치되어 있고 3층까지 확인할 수 있는 아주 좋은 공간입니다. 그리고 커튼이 있는데 커튼은 전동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직접 열고 닫고 하지 않으셔도 좋습니다. 마스터룸입니다. 코너창으로 개방감 강조되어 있고요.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습니다. 침대 머리맡에는 콘센트, 독서등, 그리고 포인트 등까지 아주 예쁘게 꾸며져 있습니다. 드레스룸과 욕실입니다. 드레스룸에는 기역자로 이렇게 시스템장 설치되어 있어서 편리하게 이용하시면 됩니다. 안쪽 욕실은 조적식 세면대 그리고 욕조가 들어가 있습니다. 호텔식으로 되어 있으니까 편리하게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2층 살펴보았습니다. 3층 살펴보겠습니다. 네, 3층은 다락공간 박공형으로 되어 있지만 층고가 높아서 다용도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안쪽은 문을 달아서 아이들 놀이방이나 애완동물들이 놀 수 있는 공간 만들어도 아주 좋습니다. 공간을 분리해서 안쪽을 아이들 놀이공간을 만들었다면 이쪽은 나만의 공간, 부부만의 공간을 이용하셔도 아주 좋습니다.
여기 서서 바깥에 다 보이기 때문에 가족들 생활 모두 소통이 편리하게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바깥쪽에는 테라스가 하나 더 있어서 차를 마시거나 아이들 수영장 만들어서 다방면으로 이용하시면 아주 좋은 3층 단독주택입니다. 김포 장기동에서 역세권과 단 8분 거리에 있는 조용한 전원마을. 구매를 원하신다면 좋은 집 찾기에 연락 주십시오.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